이 시대에 부모와 자식의 역할은 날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고딩엄빠라는 단어가 시사하듯 아직 자신의 학업이나 인생을 충분히 설계하기 전에 부모가 된 이들의 이야기는 다양한 문제들을 함께 보여줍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두드러진 문제 중 하나는 황혼육아, 즉 조부모 세대가 사실상 독박육아를 책임지는 현실입니다. 최근 이혼숙려 캠프에까지 등장하는 이러한 사례들은 가족 간의 역할 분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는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고딩엄빠 안에서 가장 눈에 띄는 사례를 들자면 여섯 명의 자녀를 둔 한 가정입니다. 겉으로는 다 함께 사는 대가족처럼 보이지만 정작 엄마는 주 일 회 독서 모임이라며 집을 비우고 아빠는 타지에서 일하느라 집에 거의 들어오지 못합니다. 엄마 또한 기립성 저혈압을 겪고 있어 활발한 가사 활동이 어렵다고는 하나 그 부담이 온전히 할머니에게 쏠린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할머니는 집 청소부터 빨래, 요리, 그리고 여섯 손주의 식사를 준비하고 설거지까지 도맡아 합니다. 막상 엄마가 집안일을 돕는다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책 모임에 나가는 것 말고는 특별한 일정을 언급하지 않아 위화함을 자아냅니다. 결국 박미선 같은 패널이 이건 본인이 해내야 할 몫이다 라고 지적해도 현실은 쉽게 개선되지 않습니다. 참다 못한 할머니가 난 잠깐이라도 공부 좀 하려는데 애들이 시끄럽다 며 딸에게 한마디 했더니 되려 애들 좀 봐주라 며 화를 냅니다. 그 충돌 끝에 상처받은 할머니가 집을 나가버리기까지 이르니 이미 가족 내부의 의사소통은 곳곳에서 삐걱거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상황은 증조모 황혼육아 사례에서도 발견됩니다. 무려 칠십칠 세의 할머니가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손주의 아이를 등원시킨 후 밭일까지 해야 하는 강행군을 소화합니다. 그런데 손주의 배우자는 어린이집 비용에 대해 알게 되자마자 돈이 필요하다며 달라고 합니다. 정작 본인은 침대에 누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모든 게 너무나도 당연시되는 분위기입니다. 당연하다 여겨서는 안 될 희생이 일상화된 것입니다. 조부모가 손주를 돌보는 것을 넘어 생계를 위한 비용까지 떠안아야 하는 지경은 이 시대 가족 구조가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되짚어볼 필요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 한 가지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는 아이 다섯에 고양이 다섯까지 키우는 가정입니다. 여름 한복판에 에어컨이 고장났는데도 수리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고 그 무더운 환경 속에서도 할머니는 쉬지 못하고 아이들을 돌봐야 합니다. 딸과 사위는 사업 확장을 핑계로 자금을 불리려 하지만 정작 새벽까지 할머니가 아이들을 돌봐야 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도 용돈 삼십만 원은 드린다 라고 변명하긴 하지만 그것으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큰 금액도 아닌데다 육체적 정신적 부담을 모두 안고 사는 할머니가 쉴 틈조차 없이 육아를 전담한다는 점이 근본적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니라 딸과 사위는 본인들 꿈을 위해 무리하게 상황을 넓혀나가고 그 부담이 고스란히 어르신께 전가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어처구니없는 현실에 한숨을 쉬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는 탄식을 내뱉습니다. 한편 금쪽이 코너와 이혼숙려 캠프에 동시 출연한 사례는 이 황혼육아 문제를 보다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아침부터 아이들을 돌보는 것은 물론이고 밥상을 차리는 것조차 할머니 몫입니다. 손주는 예민하게 자기 옷을 고르고 할머니가 이 옷을 입으라 고 아무리 말해도 별다른 호응이 없습니다. 그 사이 딸은 스마트폰에 몰두하거나 화장실에 틀어박혀 나오지 않는 모습이 반복됩니다. 출근 준비를 해야 한다며 서두르지만 정작 할머니의 부탁을 들어주거나 맡겨진 집안일은 내팽개쳐져 있습니다. 결국 요양보호사로 일하러 나가야 하는 할머니는 오늘 아침엔 몇 가지 일만 해달라 고 간곡히 부탁하지만 돌아오는 건 막무가내 태도뿐입니다. 가정을 유지하는 것도 아이를 돌보는 것도 식사를 준비하는 것도 모두 황혼 세대가 전담하는 기이한 구조는 이제 더 이상 예외적인 일이 아닌 듯 보입니다. 특히 이혼 숙려 캠프의 사례들에서 강조되는 부분은 임시로나마 휴식을 취해야 할 조부모가 차마 편히 쉴 수 없는 상황입니다. 낚시터나 캠핑카로 가 잠시나마 여유를 누리는 장면이 나오지만 결국 아이들이 할머니 보고 싶다 거나 밥 해달라 고 졸라대면 얼마 못 가 복귀해야만 합니다. 설상가상 손주들이 말을 듣지 않을 때면 딸이나 사위는 왜 제대로 훈육하지 않았느냐 며 할머니를 탓하기도 합니다. 할머니가 내가 식모도 아니고 왜 이 모든 걸 감당해야 하느냐 고 울분을 토하자 그제야 문제가 심각함을 깨닫는 듯하지만 결국 바뀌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방송에서 조명된 그 할머니는 그저 이 년 정도만 도와주려 했는데 이십사 년이 지나도 아직 함께 살고 있다 고 고백합니다. 그 세월 동안 살림과 육아를 도맡아온 할머니에게 돌아온 보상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요즘은 가족 간에도 자립이 절실하지만 그 현실적 환경이 녹록지 않다는 것은 이미 많은 사람이 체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부모 세대가 책임져야 할 영역을 최소한이라도 성실히 이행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조부모 세대의 희생을 대체할 수 있는 공적 사적 지원 체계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족 각자가 대화와 협력을 통해서 함께 사는 의미를 되찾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방송 속에 등장하는 고딩엄빠 가족들은 성인이 된 뒤 마주해야 할 현실을 너무 이른 시기에 겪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조부모가 모든 짐을 대신 지는 것이 옳은 해법은 절대 아닙니다. 고딩엄빠, 이혼숙려 캠프에서 보여주는 황혼독박육아는 단순히 흥미 위주의 예능이 아니라 우리가 외면해온 중요한 가족 문제를 고스란히 던져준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에게 충격과 분노, 그리고 공감을 동시에 안기며 가족을 위한 희생이라는 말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최근 들어 고령화가 더 심화되고 출생률은 낮아지고 있는 현실에서 우리는 얼마나 오래 이 황혼육아 시스템에 기대어 살 수 있을까요?
결국 우리가 마주해야 할 질문은 명확합니다. 나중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가족 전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라는 물음입니다. 가정 안에서 서로를 배려하고 자신의 몫을 찾아 책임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정부나 지역사회 차원의 지원이 확대되어 조부모가 당연히 아이를 맡아야 한다고 여기는 분위기가 해소되어야 합니다. 지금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 세대가 함께 손을 맞잡고 희생을 당연시하는 악순환을 끊어내는 실천이 요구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사회 전체가 건강한 육아에 동참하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특히 지방자치단체나 지역 커뮤니티를 통해 자녀 양육에 대해 교육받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창구를 활발하게 활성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부모에게 전가되는 부담을 덜기 위해서는 젊은 부모 세대가 자신들의 책임을 되찾도록 제도적 지원과 문화적 인식 개선이 뒤따라야 합니다. 한편으로는 가사와 육아를 둘러싸고 일어나는 갈등을 공개적으로 토의하고 문제 해결책을 함께 모색하는 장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세대 간 소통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부모와 부모, 아이 모두가 각자의 역할을 자각하고 상대에 대한 존중 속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결코 쉽지 않은 길이지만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에 존재하는 많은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며 이 시대의 가족 이야기에 대해 더욱 깊이 있는 시선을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